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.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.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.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. 사랑하는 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건강을 주시는 하나님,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랑하는 아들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사 건강하게 하옵소서. 말라기 사 장 이 절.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. 예수님의 옷을 붙잡을 때 병을 고치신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을 붙잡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옵소서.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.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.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건강을 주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지켜서 온 육체가 건강하게 하옵소서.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. 내 아들아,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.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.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니라. 걷지 못한 자를 걷게 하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의 기도를 들으시사 사랑하는 자의 발목을 치료해 주시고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. 사도행전 삼 장 팔 절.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